어, 사단법인 세계복음화 전도협회 협회장입니다. 협회장인데 제가 오늘 이 선 것은 지금 우리 단체 안에서 그 너무 불법적으로 또 업무를 하면서 계속 이렇게 아, 이 우리 다락방 운동하는 우리 멤버들의 에, 마음을 빼앗는 그런 아, 공격적인 사람들이 있어서 여러분 함께 기도하자라는 의미로 나왔습니다. 아, 주로 세 가지인데요. 첫째는 재정 문제입니다. 이 다락방 운동하는 이 아, 단체를 재정 가지고 지금 계속 공격하는데, 재정은 여러분 아시지 않습니까? 삼십 년 동안 유 목사님이 전도운동하면서 어, 제가 처음부터 봤잖아요. 언제부터냐? 현팀이라고, 현팀. 옛날에 오만 원 내고 막 추운 겨울이고 뭐 줄 서가지고 뭐 목사고 평신도 관계없어. 그걸 다 보따리에다가 다 받아가지고 담당들이 다 관리하고 모든 국, 모든 단, 모든 부서는 다 각자가들이 다 그렇게 맡아서 운영을 해왔단 말이에요. 삼십 년 동안. 그거 아시지 않습니까? 그 뭐 더블라시를 한다, 뭐, 뭐, 무슨 뭐 치유사역 한다, 뭐 다, 다 그렇게 각자들 다 하고 왔어요. 그렇게 해오다 보니까 뭐 개인적인 무슨 보험이 됩니까? 여러분이 뭐 훈련 받을 때 카드가 되면 안 돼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세금도 안 되지. 불법이란 말이에요. 아무것도 허가가 없어. 그래서 유 목사님이 코로나가 딱 시작되면서 삼 년 전에 이래가지고 우리가 혹시라도 외부에서 공격해 오면 우리가 재정 문제 할 말이 없다. 그래서 이제 유 목사님이 이 법인, 법무법인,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변호사입니다. 그분은 주로 좌파인데 안 받아요. 특별히 기독교 이런 단체는 안 받습니다. 사정사정해서 워낙 유명한 분이니까 그분에게 부-, 그렇게 좀 우리 이 단체 좀 맡아달라, 재정을. 그래가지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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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유명한 변호사가 있는 그 법인 맡겼어요. 그 다음에 세무법인, 노동법인, 뭐 회계법인 전부 다 그렇게 해서 맡겨가지고 이걸 하려 하는데 각 부서에서 통장을 말해 줘야 이걸 지금 정리를 할 거 아니에요. 여러분 총재님 메시지 할 때 늘 그랬잖아요. 그 통장 좀 보내달라. 수백 개 통장 안 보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와서 모아가지고 제대로 해야 되겠는데 이제는 세금도 내고 이제는 뭐 사대 보험도 드려야 되고, 요즘은 말이죠. 직원 한 명만 주-, 채용해도 사대법인 드려야 돼요.
들어야 된다니까. 근데 그때는 뭐 아무도 그런 게 없단 말이에요. 지금 각자 막 다, 다, 다 사실 다 불법이었다니까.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하자고 외부 감사를 받기 위해서 그렇게 유명한 변호사, 세무사, 노무사 싹 다 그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뭐 외부 공, 공격도라 참 외부 감사 다 받게, 받을 준비를 다 하고 있어요. 다 됐어요 지금. 그럼 이게 외부 감사가 받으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보고하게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 다 알게 돼 있다니까. 이제는 다, 다 밝혀내게 돼 있어요. 이 천지를 모르고 지금 이 부분 가지고 지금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아, 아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외부 감사 받기 위한 준비가 거의 다 됐다. 다 돼서 이제 외부 감사 받게 되면 이제 공개하게 돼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돼 있기 때문에 재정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지금처럼 깨끗하고 완벽한 거 없어요. 차를 산다, 집을 산다, 싹 다 전도 협회입니다. 개인 하나도 없습니다. 유목사님 차 조사해 보세요. 협회입니다. 협회. 개인이 아닙다니까요. 전부 다. 그렇게 지금 다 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천지를 모르고 이 팩트가 아닌 실제를 모르고 지금 그렇게 계속해서 안 좋은 소문을 퍼뜨리고 있고, 두 번째, 그 최근에 우리 멤버들 중에서 좀 교회가 이렇게 어, 잘못해가지고 목회자가 잘못해가지고 어려운 문제 생긴 교회들이 있습니다. 잘못해서 회개해야 됩니다. 엄청나게 가슴이 아프고 너무 안타까워서 우리 상임위원들 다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우리 집 본부 사무실 다 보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전부 다 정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어? 심판주께 나의 잘못을 회개합니다. 찬송 잘 부르잖아 지금. 심판주께 회개하세요. 회개하시고 새로 시작하면 됩니다. 아니, 간음한 여인 주님이 용서해 주었다니까. 살인자도 용서하는데 회개하고 새로 시작하면 돼요. 이삼칠 나라 오천조 복음화에 하시면 된다고. 그걸 가지고 계속해서 그렇게 아, 이, 아, 이 모든 우리 멤버들 어지럽게 하는데, 뭐 여러분들이야 뭐 하회 집회 참석한 분들이야 뭐 이런 소리 저런 소리 개소리 닭소리 들어도 끄떡도 안 하지. 관계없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 이 다락방은 말이지 구원파와 비슷하다. 사람마다 은사가 있잖아요. 은사가 뭐 어떤 사람 병 고치는 은사, 어떤 사람 뭐, 뭐 이렇게 뭐 구제하는 은사. 우리는 전도하는 은사예요. 그 전도파예요. 전도파. 구원파가 아니고 전도파.
삼십 년 동안 전도운동하면 저는 이런 말하는 사람들 보면 뭘 느끼냐면요, 다락방은 물론 삼십 년씩 같이 했지만, 아, 이분들이 실제적으로 우리 전도자 윤 목사님 메시지를 듣고 실제적으로 이게 되어지는 체험을 못 해봤구나. 어? 뭐 이거 못 해보니까 이런 쪽으로 흘러가구나. 이 맛을 보고 이 성취되는 체험을 현장에서 목회하면서 보면 너무너무 신날 텐데, 저 같은 경우는요, 지금 또 우리 지금 오늘 지금 이번 주간에도 지금 카나다 지금 정세인 목사 캠프 팀들과 캠프하고 있다니까요. 전 세계로 지금 캠프하고 있다니까 지금. 어? 저 우리 우리 교인들이 제일 많이 나옵니다. 이게 지금 뭐 더블유알씨 예원계 육천육백 명 등록했어요. 뭐 청년 수련한다. 예원계 제일 많이 사백, 오백 명 청년들 참석한다니까. 어, 지금 이런 교인들 때로 훈련도 안 시키고 실제적인 체험도 없습니까? 자꾸 딴 쪽으로 흘러가. 제가 지난주 설교한 게 말이죠, 사도행전 십칠 장입니다. 사도행전 강해, 강해를 하고 있는데 천하를 어지럽힌 사람들입니다. 지금요 우리 다락방 운동을 통해서 전, 전 세계가 살아나게 될 것입니다. 천하를 어지럽힐 사도행전 십일 장 인물들이라니까. 이 바울팀이 말이죠, 그냥 가니까 막 그냥 저것들은 천하를 어지럽힌다 그랬잖아요. 이 세계를 누가 살리겠어요? 우리 개교회를 나는 윤 목사님 제자로서 지금까지 삼십 년 동안 전도운동을 따라하면서 너무너무 증거가 많아가지고 이 말 다 못해. 온갖 지, 지금 교회들이 교회 안에서 막 교회 안에 교회가 수십 개요. 망대가 몇 개, 이천팔백 개, 여러분 망대 몇 개예요 지금? 망대 망대 하는데 지금 올해만 제가 콜롬비아 가서 망대 세웠어요. 지금 망대 파키스탄, 인도, 지금 싱가포르, 지금 뭐 말레이시아 망대 세워달라고 난리예요. 망대 망대 망대. 이 보통 메시지가 아닙니다. 이천팔백, 사천 개씩 목표를 하는데 이스라엘에도 왔다 갔다 이스라엘 우리 망대 세워달라고. 우리 이스라엘 교회를 망대 세워달라고. 이스라엘 예루살렘에 목사가 다녀갔다니까 두 주 전에 저를 만나려고 와, 일부러 와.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 날 만나러 왔어. 이 메시지 듣고 이, 이 망대, 우리 교회 망대 세워달라고. 십일월 달에 우리 전교인 나누어가지고 성지순례 가거든요. 그때 오셔가지고 망대 세워달라고. 부부가 와가지고 그 유명한 목사예요. 인터넷 딱 때리면 벌써 그 이름 쫙 나올 정도로 그 이스라엘에서 유명한 목사인데 그렇게 망대 세워 이 메시지 듣고 그대로 순종하니까 이 보좌란 말이 말이지요. 이 보좌란 말이 그 신학자 그랬다 하잖아요. 응? 아니 지금 최근 젊은 신학자들이 어떻게 윤 목사님 오래전에 신학을 공부했는데 이 보좌를 아느냐고, 보좌의 축복을 아느냐, 너무 신기하다. 우리는 이제 젊은 우리 신학자들이 지금 연구를 나오는 건데 어떻게 뭐 윤 목사님은 수십 년 전에 신학했는데 어떻게 보좌의 축복 아느냐. 신관축을 여러분 이 삼구삼이요, 나는 너무 소중해가지고 인쇄가 전교에 나눠주고 또 설명 다시 인쇄 두 번 나눠줬다 코팅해가지고.
이 메시지 하나하나가 얼마나 소중한지 말이죠. 저는 성취되는 게 막 교회 안에서 저는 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설교만 하는데 막 인프라가 다 쫙. 혹시 의심되거든 우리 교회 와 보세요. 임마누엘 교회는 본부니까 가지 말고 우리 교회 와서 보라. 태영아부터 쫙 당해까지 지금 말이죠. 이방인의 뜰 이래가지고 삼뜰 했잖아요. 그걸 지금 이 문화센터를 삼십억 주고 새로 다 우리의 본당 그걸 지어가지고 지난 토요일에 말이죠. 이거 헬스한 놈들이요. 이, 이거 하러 온 게 한 사십 명이 왔죠. 전부 해드려요. 전부 이거 식스팩 차이가 그 <laughs> 이방인들이 와가 이방인 왜 날 보고 인사 안 해요? 인사 안 하면 우리 교회는 아니에요. 그 전부 이방인들이요. 이방인들 막 아이들 와가 막 공연하면요. 애들 몇 터져. 아이들들. 지금 메시지 그대로 성취되고 있기 때문에 하나하나가 주옥 같은 말씀이고 이 말씀 속에 들어가 있으면 누가 어떻게 하더라 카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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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신 이런 데 휩싸이면 안 돼. 여러분 사단에 속지 마세요. 제가 확실하고 기도한 것은 이 전 세계, 제가 전 세계를 다 다니잖아요. 영사님 모시고 어, 다음 주도 또 미국 워싱턴 갑니다. 전 세계를 다니는데 이 전도운동이 지금 모태신앙입니다. 한국 최고 보수, 나는 체질하고 신학 책 볼 것도 없어. 완전 체질이 칼빈주의요 내가. 근데 전 세계를 다니면 이렇게 전도운동 열정 가지고 이 평일날 와 훈련받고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일심전심 지속으로 따라하는 이런 전도 단체는 지구상에 없어요. 그것도 Remnant 운동을 한다. 이 Remnant, Remnant, Remnant. 지구상에 역사 이래에 없는 일이 이 운동이 나고 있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이 일에 사단이 공격을 하는데 그분들이 말이죠. 지금 이 정, 목회를 해도 증거도 없고 목회를 해도 제자도 안 나오고 이러니까 이런 이것도 저것도 안 되니까 이런 거 하지 않냐. 어? 이런 불신앙을 심어주는 잘못된 여러분들 와서 보시라니까. 지금 이, 이 전도 운동이 이 복음 운동이 어떻게 지금 확산돼 나가고 있는가. 우리 교회는 이삼칠 나라를 다 뽑았어요. 장로들이 나오가 삼백 명이 다 나와가지고 자기 손으로 다 뽑았고 그 뽑은 숫자가 렘넌트가 자 장로, 중직자, 평신도, Remnant 육천육백 명이 뽑았어요. 자, 다 가지고 있어요. 자기는 자기가 뽑은 나라, 이 나라 다 이백삼십칠 개 나라 다 가지고 있어요 지금. 이래가지고 다음 지금 뭐 하냐, 오 대륙 해가 오 대륙 지금 찬양 경연대를 벌였는데 난리 났어요 지금. 정신 차려야 됩니다. 이 운동이 어떤 운동인지 삼십 년 동안 따라다 보니 여러분 뭘 모르고 아무 증거가 없으면 여러분 자신이 빨리 갱신 개혁해야 돼요. 저는 이 말씀 받고 그대로 그대로 실천하니까 지금 이백삼십칠 개 장로 다 세워져 있다니까요. 전부 다 배당 다 되었습니다. 거기 그, 그 뒤로 이 중직자 그 뒤로 이 평신도 그 뒤로 렘넌트까지 쫙 다 써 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증인들, 다 되시길 바라고, 어떤 유언비어 이 카드라 이 통신에 속지 마시고 여러분이 굳건하게 견고하게 일첨리 지속으로 거침없이 담대하게 이삼칠 나라 오천 복음화 살리러 갑시다. 감사합니다.